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지로예요. 눈이 펑펑 오는 이곳, 이곳은 이 세계다. 맞다, 내 이름은 똥지로다. 똥 아니고 동지로다. 내가 이 세상에 온 지는 아직 얼마 되지 않았다. 나는 쪼렙 더 강해져야 한다. 이 상태로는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 지금 내 주의 등급은 민간인, 훈련생도 아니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등급을 좀 올려야 되지 않을까 얘들아? 지금 그냥 민간인 그 자체인데 이거 훈련생이면은 조금 그래. 근데 레벨이 너무 낮아. 아, 요즘 다 만렙인 시대에 레벨 60으로 PVP장에 가면은 그냥 야무지게 호뚱땅뚱땅 뚱땅 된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레벨을 올릴 겁니다. 아직 훈련이 부족하다, 이제 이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더 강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못해도 레벨 70까지 한번 찍어보고요. 그러고 나서 훈련생이 돼볼까 얘들아? 1세계로 갈까? <laughs> 원래 여러분들 훈련생은 1세계가 차라리 12층을 찾아서 거기서 등급을 올리는 게 이득일 것 같기는 한데, 지금 PVP장 가면 무조건 지고, 그렇다고 2세계에서 등급을 올리기엔 너무 세다 사람들이. 일단 레벨업 먼저 하자 얘들아. 적당히 레벨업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고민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칼도 여러분들 기유칼이기 때문에 아유 너무 약해요. 예, 더 좋은 칼이 나와야 돼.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카마도 멸망전 안 하냐고 <laughs> 물어보시는데 할까? <laughs> 뭐 까짓거 뭐 요리이치의 힘을 한 번 더 빌려봐 얘들아. 그 요리이치 형님이 그 조금만 스핀권 좀 나눠주면은 야무지게 할 수 있는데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최소한 이 귀살대에서 조금 인정받는 멋진 사나이가 누구세요? 유 제니츠? 제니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와우 와우, 병력 일섬. 아유 깜짝이야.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 빠른 레벨업을 위해서 경험치 200건을 먹고 가는 거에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부서버로 넘어왔고요. 부서에서 좀 경험치 200건 먹으면서 야무지게 레벨업을 한번 일단은 하고 카마도 멸망전을 할지 말지 생각을 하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들. 일단은 뭐 카마도 멸망전을 해도 레벨업은 해야지 얘들아. 레벨업을 안 하고 최강의 귀살대원이 된다? 말도 안 됩니다. 무잔을 잡는다? 그것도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안 그래요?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좋아요는 못 참지. 오케이, 이쯤에서 경험치 200건을 사줍시다. Let's go! 얘들아 레벨업 야무지게 달려보자. 뭐야, 누가 여기까지 따라오래. 냉큼 돌아가슈. 응, 잘가. 한번 잡아주고잉. 보스가 여러분들 1분에 한 번씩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한 6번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70 될 것 같은데? 설마 설마 15분 만에 레벨 70을 달성한다고? 이거는 못 참지. 까마귀야 미션 줬구만. 뭔 미션이니? 아카자? 응, 안해. 오늘 광석 한 개 썼으니까 여러분들 좀 이따가 렌고쿠 잡아서 광석 한 개만 먹으면은 오늘은 그냥 이득 보는 거야 하루를. <laughs> 렌고쿠가 광석 확률이 10%라서 여러분들 10번 잡으면 한 번은 나오잖아요. 게다가 뭐 그냥 운 좋아서 한 7번이 연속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10번이 연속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모르는 거다. 근데 오늘 제 생각에 지금 제가 삘이 좋아요. 네, 왠지 나올 것 같아. 아, 여러분들 경험치 200건 이제 5분 남았는데 요거는 70이 좀 애매하게 안 될 것 같아. 그럴 때는 뭐다?
맞습니다. 우리 까마귀의 힘을 빌리는 거지. 지금 까마귀가 퀘스트를 차근차근 물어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시간 관계상 이제 퀘스트는 한 번밖에 더 못할 것 같고 레벨은 68에서 마무리 될 것 같네요. 아, 이거 조금 아쉬운데 얘들아. 70까지 찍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경험치가 많이 필요하네. 여기까진가. 고생 많았구만 동지로요. 시간은 다 됐네요 여러분들. 그동안 까마귀의 미션은 한 3개 정도 쌓인 것 같습니다. 요거 딱 한 번만 더 하고 이 퀘스트는 끝내고 이제 까마귀 퀘스트 하러 가자 얘들아. 보스도 또 잡아줘야지 여러분들. 그러다가 뭐 렌고쿠 칼이라도 한번 나와주면은 그냥 아주 그냥 야무지거든요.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오케이. 자, 여러분 레벨 69 달성. 돈도 꽤 많이 모였어요 여러분들. 한 7,000원 정도 번 것 같은데. 까마귀야 come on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까마귀 이거 바꿔달라고 하셨던 분들 있는데 요거는 제가 그냥 재미를 위해서 한번 바꿔볼까요 여러분들? 바꿔봐 바꿔봐. 요 까마귀 외형 바꾸는 거는 그냥 우리 재미로 바꿔보자. 재미로. 이 귀살 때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게 근데 여러분들 까마귀 외형 바꾸는 게 600 로벅스거든요. 지금 뭔가 진짜 그냥 까마귀 같잖아. 진짜 까마귀인데 너무 뭔가 칙칙해. 하나 사. 그래서 이거 customize 어떻게 하지? 일단 샀거든요 여러분들. 아, 게임 한번 나갔다 와야 되나보다. 우리 까마귀를 드디어 이쁘게 꾸며줄 수가. 아, 맞다. 까마귀 퀘스트 얘들아. 아, 좀 이따 꾸밀걸. 퀘스트 3개나 받았는데 이거 다 날라갔네. 에라이. 괜찮아요. 자, 일단 외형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여러가지의 외형이 있는데, 오오오, 오, 똑수리! 독수리가 맞나? 어쨌든 까만 까마귀가 날아가고 똑수리가 왔습니다. 자, 그 다음 거 잘가. 앵무새가 왔습니다. 오, 앵무새 좀 튀는데 얘들아? 좀 괜찮은데? 자, 그 다음 거. 아니, 이거 전설의 잭타로? 야, 이건 젠이츠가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근데 좀 귀엽다 얘들아. 이거 같이 다니면 인싸 되겠는데? 액세서리는 뭐지? <laughs> 뭐야 이게? 액세서리가 뭐 여러 종류가 있네요. 일단은 잭타로한테 옷을 입혀준 건가? 뭘 입혀줬는데 얘들아? 잭타로한테 마법지팡이를 들어줄 수가 있어요. 봐봐 여러분들, 이쪽 손에 마법지팡이 생깁니다. 보였나요? 요거 나무 마법지팡이. 마법사야? 너 일로 와봐. 너는 뭐야? 다 입어봐. 해적이야? <laughs> 다음 와봐. 어이, 독수리. 야, 독수리는 좀 깐지난다 얘들아. 뭔가 약간 사내미가 들고 다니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 다음 까마귀 와봐. 까마귀. 까마귀 넌 무슨 옷 입었어? 오, 야, 까마귀 금반지 꼈는데 얘들아? 부자네 까마귀. 자, 그냥 여러분들 젠이츠 거 훔친 걸로 가자 얘들아. 잭타로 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하다 젠이츠. 너가 잭타로를 버렸기 때문에 이제 잭타로는 내 거야. 잭타로! Come on come on. 좋았어, 가자. 여러분들 탄지로 멸망전은 좀만 미룹시다. <laughs> 오늘 까마귀 샀잖아 얘들아. 안 그래요? 여러분들 과도한 지출은 정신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예, 적당한 게 좋은 거야 뭐든지. 오케이, 일단 한번 잡아주고. 자, 여러분들 이제 보스 잡아가지고 좀 칼 좀 얻어보자 얘들아. 아, 이제 기유칼 질린다 슬슬. 렌고쿠 칼 써보고 싶네요. 아니면 무이치로 칼도 괜찮고. 내가 지금 가문이 토키토니까 무이치로도 나쁘지 않지. 아, 가자가 있나? 딱 보니까 없어. 있어. 호야?
있어, 있어. 근데 갔어. 있었는데 없어. 나와라 잭타로. 사람들한테 보여줘. 너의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 다른 사람들 까마귀 들고 다닐 때 나는 뭐다? 잭타로를 들고 다닌다. 이거 봐, 잭타로 보여요? Hey, wow, my pet so cute. <laughs> 왜요? 아니, 내 펫 귀엽다는데 왜 때리는 거예요? 아! 헤이! 왜 때려? 잠깐만, 잠시 나랑 대화 좀 하겠나? 야! 대답해! 야, 대답해! 아! 야, 나도 날릴 수 있어요? 아! 헤이! 나도 한국인! 우리 이러지 말자. 내 잭타로 어때? 그 대답 좀 해주겠니? 몰라? 아니, 같은 귀살대원끼리 싸우면 규율 위반이야. 나 귀살대 아님? 아니, 번개 없으니까 귀살대라고 치자. 잭타로가 미션 줬네요. 어차피 나 혈귀할 건데. 아니, 너 무잔한테 넘어간 거야? 응, 안 돼. 마음을 불태우자. 우리의 책무를 다하는 거야. 어디가. 우리의 책무를 다하는 거야. 마음을 불태우자. 정말 포기할 거니? 렌고쿠 형님을 생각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친구. 나 이상한 사람 아니야. <laughs> 잠깐만, 친구, 기다려. 이 사람 뭐지? 오, 안녕하세요. 네. 누구랑 다르게 친절하시네요. 예. 나면 죽인다 라는 것 같은데. <laughs> 누구랑 다름? <laughs> 저랑 다르게 친절한 것 같은데요. <laughs> 저 사람 말고, 예, 저요, 저. 예, 저 사람 아니고 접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레벨업 하러 가자. 레벨업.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응, 오케이, 무이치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무지게 분신 하나 깔아놓고 접근. 야, 방어가 그냥 깨져버리네. 선생님! Help me! 감사합니다. 아따, 잘 싸우시네. 좋아요, 좋아요. 멋있어요, 멋있어. 야무지게 물약은 제가 먹었습니다. Hello? 어디가? 오! 한국인. 내 잭타로 어때? 우와, 멋있지? 그거 어케한 거? 비밀이야. 이 사람도 참 친절하네요. 누구랑 다르게. 대박이네. 저 오늘 아파서 학교 안 감. 아프면 게임 말고 쉬어야지. 요즘 아픈 애들 많더라, 얘들아. 아무래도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아프기 쉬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뭐 무적이라서 감기 따윈 걸리지 않습니다. 마음을 불태우면은 순식간에 추위도 녹아버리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추울 때마다 마음을 불태워라 한 번씩 하시면은, 예, 추위는 날아갑니다. 헛소리고요. 님 레벨 몇이에요? 이 사람 레벨 몇일까? 제가 한 예측해보자면 150쯤? 149네. 그렇지, 그렇지. 난 천재야. 와우. 저는 69임. 님 정말 동희님 같네요. <laughs> 저 동희님 팬이라서 따라하는 중. 오이오이. 이런 건 정말 기쁘다구. 저는 이제 가볼게요. 저 방금도 동희님 영상 보다가 풋을 땡겨서 하고 있음. <laughs> 아, 그렇구만. 그 몸 아픈 거 빨리 낫고, 건강해지고, 이 영상을 만약 보게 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플 때는 게임보다는 휴식을 취하길. 예, 자, 한 대만 때리고 가겠습니다. 그럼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어요. 화이팅!
빨리 와, 잭타로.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잭타로는? 자, 퀘스트 하나만 받아놓자, 얘들아. 까마귀는 좀 빠릿빠릿하게 온 것 같은데, 아유, 잭타로 날개가 작아서 그런지 되게 늦게 오네. 자, 여러분들 이제 아마 기다리면은 70렙 될 겁니다. 70렙 되고 나서 야, 레벨업! 좋았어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동주로의 모험은 계속됩니다. 끝!